혹시 앞으로 퇴직금 한꺼번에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정부가 퇴직금을 연금처럼 나눠 받는 구조로 바꾸는 걸 추진 중입니다. 지금까지는 퇴직할 때 일시금으로 전액 수령하거나 또는 연금 형태로 분할 수령, 둘 중 선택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앞으로는 일시금은 없애고 연금 방식만 남기는 방향으로 개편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단계적으로 도입한다고는 했지만 결국은 오 인 미만 사업장, 자영업자, 플랫폼 노동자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정부는 퇴직연금을 직접 관리할 전담 공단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처럼 정부가 직접 돈을 굴려 수익률을 높이겠다는 건데요. 여기서 금융권은 강하게 반발 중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은행보험사, 증권사 등 민간에서 관리하던 퇴직연금 자산을 국가가 통째로 가져가려는 셈이기 때문이죠. 국민을 위한 개혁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방식의 재정 통제일까요? 우리 모두 한 번쯤 고민해 볼 문제입니다.